안녕하세요. 쉬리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32회 요양보호사 시험이 8월 29일 토요일 날 실시가 되는데요. 일부 지역에서 시험이 취소되었기 때문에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취소 지역은 어디인지, 취소 사유는 무엇인지, 조치사항은 어떻게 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출발! 먼저 취소 지역입니다. 서울과 경기 지역, 수원, 화성, 의정부, 양주, 그리고 인천 지역, 전남, 목포, 순천, 여수, 광주광역시 이렇게 취소 지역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지역은 취소 내역이 없기 때문에 시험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취소 사유는요. 현재 수도권을 중심으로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죠. 그리고 감염 원인을 알 수 없는 깜깜이 환자와 60대 이상의 고령층 환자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전라남도와 광주광역시의 경우에는 급속한 지역 감염 확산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에 준하는 긴급 행정명령이 발령됨에 따라서 응시자 보호 및 지역사회 확산 방지를 위해 해당 지역 지자체가 요청을 하여 부득이하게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및 전남, 광주 지역에서의 제32회 요양보호사 자격시험 시행을 취소한다라고 공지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 취소에 따른 조치사항은요. 대구 경북 지역 시험이 취소되었을 때와 마찬가지로 제32회 요양보호사 자격시험 접수자 중 시행 취소 지역을 선택한 자에 한하여 접수 내역이 제33회 요양보호사 자격시험, 즉 2020년 11월 7일 토요일 날 시행되는 시험으로 2월이 자동적으로 됩니다. 별도의 접수나 환불 절차는 불필요하게 되겠고요. 다만 대상자 중에서 제33회 요양보호사 자격시험에 응시를 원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이럴 경우에는 응시 취소를 신청하면 응시 수수료를 환불받을 수 있게 해드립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불안불안했었는데 어쨌거나 너무나도 많이 확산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의 건강이 제일 우선이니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시험 취소되신 분들께 위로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29일 날 시험 보시는 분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열공!